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오월 이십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어, 오전 일곱 시 오 분 됐습니다. 됐는데 여기는 지금 건천휴게소고요. 여기 새벽에 와가지고 어, 미적미적 하다가 지금 정신 좀 차려가지고 <laughs> 아침 좀 먹고 출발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이게 지금 도착지는 어, 경기도 안산 단원구 시화공단 안에 있는 회사인데요. 에, 오후 한 시 반착이거든요. 그래서 여유를 좀 부리고 있습니다. 복덩이 이렇게 대놓고 좀 쉬었습니다. 여기 오니까 네 시? 네 시쯤 됐나? 그래 와가지고 앞에 유리 자살특공대 좀 싹 닦고 저도 좀 씻고 그래서 뒤적뒤적 하다가 매콤 순두부
주문 내용을 확인하신 후 결제 수단을 선택하여 주세요. 카드를 카드리더기에.
매콤 순두부. 예. 아이고, 매콤 순두부 맛있게 한 그릇 합시다. 밥을 많이 주네. <laughs> 계란, 통계란이었네. <laughs> 통계란이 들어가야 되거든. 해물 게도 있고 조개도 있고 맛있겠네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매콤 순두부 깔끔하게 해결했네요. 양이 많아가지고 다 못 먹겠네. 자, 순두부 클리어 갑시다.
아이고, 오늘 날씨 좀 덥겠네. 일기예보도 좀 덥다 하더만은. 아이고, 이제 물거 다 챙겨 묵고 슬슬 올라갈, 올라갈 일만 남았네. 오늘 요 근천 휴게소 빵 안 삽니다. 와, 한 지금 몇 주 동안 빵에 빠져가지고 빵을 즐기다 보니까 와, 이거 몸무게가 한 삼 킬로그램 늘어빈기라. 그래가지고 탄수화물 좀 줄이려고 아예 이제 빵을 딱 끊었어요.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에 참. 복동아, 이제 천천히 올라가자. 아이고, 안산이 돼갖고 뭐 부곡을 지나가니까 지랄이다. 한시 반창이니까 살살 올라가지 뭐. 아휴. 그 내비는 그대로 캐논 그대로 나눠놨더만 삼백이십 킬로미터 열한 시 이 분 도착. 살살 가야 되겠네. 출발할까요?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이네요. 정확하게 출발합시다. 이것도 중량은 가볍습니다. 자, 근천 휴게소를 뒤로 하고 출발해 봅니다. 자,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자, 쭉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어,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고속도로 갈아타고 쭉 가서 여주 분기점에서 영동 고속도로 갈아타고 인천 방향으로 쭉 가다가 어, 서안산 분기점에서 서안산 아이씨에서 내려가지고 회사로 찾아가면 되겠네요. 내비는 새벽에 찍으니까 뭐 청주로 해가지고 저 평택 시흥 고속도로 타고 뭐 그리 가라는데 나는 그쪽으로 안 가요. 그 고속도로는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갑니다. 자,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경주터널 오르막 한번 찍어주고요. <laughs> 경주터널 진입합니다. 진입. 삼 점 사 퍼센트 내리막이죠. 이, 이, 이 터널이 보기보다 깔딱 세요. 깔딱. 지금은 공사해가지고 많이 완화시켜놨지만. 자, 상주 영천 고속도로 영천 분기점 왔습니다. 자, 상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자살 특공대 계절이네요. 아이고, 여기까지 오는데도 벌써 몇, 몇 마리가 그냥 따다다다다닥 붙는 소리가 나네요. <laughs> 딱딱하네. 멍청한 자식들, 왜 여기를 온단 말이냐. <laughs> 나도 너를 비켜갔으면 좋겠어.
자, 삼국유사 휴게소 통과합니다. 아, 바로 여기 공사하는구나. 이 차선을 막아놓고 공사를 하네요. 아, 이제 차선 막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군요. 공사를 하려고 차선을 막는 작업을 쭉 하고 있네요. 자, 보시죠. 차선 막는 작업하는 거. 아, 트럭을 타고 뒤에서, 뒤에 짐칸에서 앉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놓으면서 딱 가네, 그죠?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까지 사십칠 킬로미터 쭉 달리겠습니다. 자, 쭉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앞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 됐네요. 아이고야, 오늘은 트럭이 진짜 몇 대 없네. 조용합니다, 휴게소가. 자, 주유소로 바로 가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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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봉을 씌워놨네. 뭐야, 기름이 없나? 뭐지? 뭐지, 뭐지? 이쪽 역호, 이쪽 역호 해야 되겠네. 이쪽 역호 후진해가지고 저쪽 역호 그래야 되겠네. 안녕하십니까? 왜 저쪽에 뭐 기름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도색 중이라서 그래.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쪽에, 이쪽에 역호, 저쪽으로 대가 저쪽에 역호 그래야 되겠습니다.
어. 그러셔야 되겠다.
예, 예, 예. 예.
아.
일단 이쪽 역호 있습니다. 이쪽 역호 차 후진해 가지고 다시 옆, 옆으로 옮겨 갖고 그래 또 이해야 되겠네. 이거 오늘 하루만 하고 다 작업 끝납니까?
도색 작업 오늘 하루만 하면 다 끝납니까? 예. 주유소 도색 작업 한다고. 그래서 그렇군요. 됐어. 차 후진해 가지고 옆으로 옮깁시다. 주유소 어르신이 후진 봐준다네. 자, 후진 확실히 봐주시네. <laughs> 됐어. 어차피 저 트럭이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바짝 붙이면은 될라나? 음, 이러면 되겠네. 이쪽에 엮고 있어. 아이씨, 바짝 붙여놓으니 좁아. 저쪽에 백삼십오 들어갔지. 어, 내가 절로 쳐다본다. 요 뒤인데, 요 뒤에서 이었는데 백삼십오. 이제서 한번 찍고, 옥동아 밥 맛있게 많이 먹어라. <laughs> 도색 공사한다고 지금 불편하지? 됐어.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장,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이쪽에 이쪽에 팔십오, 저쪽에 백삼십오. 갑시다. 인증사 한번 찍고, 옥동아 안전하게 내려가자. 자, 후진해 가지고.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복등이 밥 맛있게 먹이고 출발해 봅니다. 자, 도착지까지 이백십구 킬로미터, 열한 시 사십이 분 도착 예정. 이제 쭉 달려서 어, 반월터널 지나가지고 그 마지막 휴게소 안산, 안산 휴게소인가 서안산 휴게소인가 거기 가서 쉬었다가 한 시 반 시간 맞춰가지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쭉 또 달려보겠습니다. 낙동 톨게이트 자동 하이패스 통과. 자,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 돼가네요. 내비는 직진해 가지고 속리산을 해서 청주 분기점에서 경부 타고 올라가다가 안성 분기점에서 평택시흥 저 평택 제천 고속도로 타고 그래 가라는데, 저는 중부고속도로로, 중부 내륙고속도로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내비대로 가면 이백십삼 킬로미터인데요. 중부 내륙으로 타면 몇 킬로 늘어나는가 한번 봅시다. 키로수가 조금 늘어나겠죠. 자, 낙동 분기점 왔습니다. 내비는 직진해라는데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이백십이 킬로미터 우측으로 빠지면은 몇 킬로로 바뀌나 보자. 이제 바뀌고 있어요. 이백십일 킬로미터. 뭐야, 일 킬로미터 가깝네. 뭐야, 이것도 충주 분기점에서 평택 제천 타라는 거 아니야? 한번 검, 검색해 봐야 되겠네. 자, 본선 진입합니다. 키로수가 어떻게 더 가까워? <laughs> 여주 제이씨로 가라는데, 여주 제이씨로 내가 생, 내가 이야기한 대로 가는데 어떻게 키로수가 가깝네? 아, 아, 내비가, 내비를 내가 새벽에 찍었거든. 새벽에 언양휴게소에서 자고 일어나갖고 내비를 찍으니까 그때는 차가 안 밀리니까, 차가 안 밀리니까 그쪽으로 가리켰는데, 다시 이제 이쪽으로 내가 올라간다니까 바꾸니까 이쪽이 이제 오히려 시간이 저 키로수가 더 가깝네요.
그래서 그렇구만. 새벽에는 차가 안 밀리니까 그 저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르, 빨랐던 모양이지, 시간이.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아무튼 내가 가는 코스가 내비 너보다 일 킬로미터 더 가까워야. <laughs> 조용한 시골 마을 한번 담아줘야죠. <laughs> 자, 문경 새재 터널 향해서 올라가기 시작하겠습니다. 계산 아이씨 지나가지고 조곡 터널 입구입니다. 조곡 터널 진출. 어, 아래로 강물이 펼쳐지고 경치가 좋아요. 저 올라가면은 자작나무, 자작나무 숲이 있는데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삼 점 사
보기 좋더라고요. 항상. 이 잎이 푸르게 싹 자라갖고 하얀 나무 가지가 안 보이는데 이 잎들이 자작나무들이거든. 하얗게 보기 좋아요. 여하튼 여기도 어, 승용차 끌고 드라이브 코스로 한번 와보고 싶은 곳이에요. 요 아래 고속도로 아래 국도길 진짜 깨끗하고 좋아요. 저기 우측 저 마을은 마을 끝이라 길이 길이 끝나는 끝동네, 끝동네. 저기 이어지는 길이 없어요. 저기 고속도로가 이래 생겨서 그렇지 고속도로 없었으면 저거는 완전히 뭐 골짜기지. 뭐 산, 산골짜기, 골짜기, 골짜기, 산골짜기. <laughs> 자, 사부작 사부작 여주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하하하하. 팔십칠 킬로미터 남았고요. 열두 시 오 분 도착 예정이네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오 분이네요.
킬로미터 삼백사십 미터 앞 왼쪽
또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겠습니다. 자, 영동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 물건이 떨어졌구만. 비닐, 화물. 자, 쭉 달려서 부곡 아이씨 앞에 왔습니다. 아하, 참. 부곡을 지나가야 됩니다.
삼백 미터 앞 사고도로 구간입니다.
<laughs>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 됐고요. 남은 키로수는 이십사 킬로미터, 열두 시 팔 분 도착 예정. 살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점심시간 끝나고 바로 내려줄 것 같은데 일단은 살살 찾아 들어갈까요? 거기가 창고가 좀 큰 모양인데 뭐 큐알코드 찍으라 하고 뭐 문자 날라오던데 일단은 한번 살살 가보죠. 어차피 점심시간 걸려 있으면 점심 먹고 풀어줄 거니까. 에이. 요 휴게소 들어가서 시간 타임 잡으려 했는데 그냥 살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어차피 십 킬로미터 남았고 열두 시 십 분 도착 예정이니까 점심시간 걸려 있을 거고 들어가서 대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서안산 아이씨 서안산 시흥 방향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서안산
서안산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진출하겠습니다.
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진출.
잠시 후 왼쪽
자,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쭉 가겠습니다. 안산공단 입구 사거리 왔습니다. 이 킬로미터 직진해가지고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씨, 뭐 창고가 뭐 어떤 창고인지 막 카카오톡이 오고 막 무슨 링크가 와가지고 링크를 눌려가지고 운행 시작을 하세요 무슨 막 그런 게 날라오고 이러는데, 아씨, 링크 함부로 잘못 눌리면 안 되니까 눌리지도 못하겠고 이게 뭐 가짜인지 진짜인지 일단 그거 가가지고 경비 아저씨 있으면 물어보고 이렇게 지시대로 따라가고 하면 되겠네요.
오백 미터 앞 서강공사 사거리에서 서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칠 미터 앞 왼쪽
이 큰 창고, 이거 좌측에 이 창고인데 수출 작업하러 한번 와봤는데 이게 들어가는데 조금 복잡하고 하긴 하던데 씨, 어찌 되는 건 모르겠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이리 들어가나. 여기서 좌회전.
아씨, 헷갈리네. 이리 들어가는지 저리 들어가는지 헷갈리는데 저 앞에 여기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삥 돌아갖고 들어가는 겐가? 기억이 안 나네. 한번 와봤는데. 아이고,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물어 물어. <laughs> 이거 입구인데 게이트로 어떻게 들어가야 돼? 경비실로 오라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대가, 예, 예. 그거, 아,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좌회전 해가지고 끝에 가면 되네. 아이고, 뭐, 씨, 링크 오고 이런 거는 뭐, 씨, 신경 안 써도 되네. 좌회전 합시다. 차 두 대 있네. 전 실을 차들인가 본데. 아씨, 일 다시 일 번이라 저 끝에 저 차들은 작업할 차들이고 좀 더 가야 되는 모양이네. 아, 이 수출 작업하러 요 오니까 이제 생각나네. 이 수출 작업하러 한번 온 기억이 나네. 맞아, 맞아. 이제 수입은 저 제일 끝에 저어서 하는구만. 일 다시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생각나네. 저거 보니까. 저 일 번 게이트 일 다시 일 저게 되면 되네. 돌리가 됩시다. 아이고, 지대노 실 담당자 나와가 실 따고 차를 대야 되는 게인지. 일단 이대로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차를 떼놓고 문은 안 따질 것 같은데, 문을 따고 대야 될 것 같은데 높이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후진해 놓고, 조금만 더 후진해 놓고 기다려 봅니다. 어차피 점심시간이니까. 자, 복등이 이렇게 예쁘장하게 대놨고요. 자, 저는 어, 하차해주면 하차하고 부곡 고래로 반납하러 가겠습니다. 이게 합학 라인이거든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뵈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 <laughs>